자, 한 마리가 날라갔습니다. 마지막. 자, 그 다음 마지막. 엄청 빠른 녀석을 찾겠습니다. 엄청나게 빠른 친구를 찾겠습니다. 짜잔, 아주 말란 친구. 이지? 이 중에서 아니야. 이 중에서 아니야. 이 중에서. 시작. 가장 빠른 친구. 어, 빠른 친구가 안 나왔습니다. 다시 시작. 띵. 과연 빠른 친구가 나올까요? 나왔습니다. 됐다. 한 번 더. 이번에는 아주 많이 많이 많이. 세 개. 여기는 한 개. 여기는 하나, 둘, 세 개. 여기는 없어. 자, 갑니다. 시작! 네, 엄청나게 나왔습니다. 보라색도 나왔다. 이, 이, 나오면. 자, 오늘은 그 다음, 응? 이거야? 아니야. 헬기. 나는 자동차. 아우. <laughs> 야, 나는 자동차다. 난 탔다. 나는 엘베를 타고 올라간다.
도착! 뿅. 나는 그래서 이렇게 간다. 응? 와. 그렇지만 한 명이 더 왔다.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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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계속, 계속, 계속 떨어진 애는 계속, 계속 멈춘 애도 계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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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. 멈춘.